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심짱입니다. 인사 한번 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서울경제 골프매거진 류시환 기자입니다.
네, 그 루기자, 저는 이제 루기자님이라고 하는데요. 어, 루기자님이 몇 주 전에 저한테 연락을 해서 어, 뭐 이걸 뭐라 그러죠? 촬영 온다고 해야 되나?
제가 그 심짱님 영상을 보고 그 비슷한 영상들이 많은데 어떤 분인가 사람들이 궁금해할 것 같아서 제가 한번 영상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지켜보러 왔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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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그래서 지금처럼 이렇게 디테일한 얘기는 안 하셨고요. <laughs> 그냥 오신다 그랬어요. 근데 오신다 그랬는데 또 거기에 플러스 지금처럼 이렇게 정말로 실제로 찍는 모습을 찍는 모습을 어, 한번 저희가 진짜로 시연하고, 또 이제 여러분한테는 안 보이시겠지만 여기, 여기 바깥에서는, 여기 주위에서는 이제 촬영을 이제 합니다.
네. 네.
이렇게 보시면 이제 갑자기 번쩍 뭐 이렇게 할 거예요. 뭐 찍고 있는 중이고요.
사진 기자님이 찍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상황은 이겁니다.
음, 네.
네.
제가 심짱님을 오래전에 봤어요.
네.
한 십 년 전에.
그렇죠. 십 년 전, 좀 저는 사실 개인적으로 알고 있는 분이시죠.
네. 근데 많이 만나, 자주 만나진 않았어요.
네.
다섯 번 정도? 십 년 동안.
어, 그렇죠. 그렇죠.
네.
네.
심짱님이 처음 등장하신 게 온라인 인터넷에서 그 런닝 셔츠를 입고 집구석 골프 레슨이라는 영상을 올렸어요.
네. 그렇죠.
필리핀에서.
그렇죠.
네.
맞습니다.
그래서 유명해지셨죠.
음, 그렇죠. 유명해졌죠. 뭐 그냥 대충 찍어 올렸는데 많은 분들이 아주 좋아해 주셔가지고 그렇게 했죠.
아마 그때 그 영상을 보신 분들도 있고 이 영상을 보고 찾아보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형편없습니다.
네. 뭐 그때 영상이요. 형편, 형편없죠.
런닝 셔츠.
그때 영상은 카메라도 형편없고요.
네. 네.
뭐 내용은 그래도 좋았어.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기가 많았어요. 그게
그런 그 인기는 당연히 있을 수밖에 없었죠.
네. 친근감이 느껴졌죠.
그렇죠. 그 당시 골프 하는데 그 캐릭터가 안 나왔죠.
음. 네.
우리는 이제 깨어 있으니까.
네.
예, 깨어 있는 골퍼이기 때문에 그런 거 다 만들죠.
네. 그 영상에서 보여주는 모습이 장난기 가득하고 조금은 진중하지 않은 모습인데 그래서 조금 더 편하게 느껴지는 부분도 있어요.
네. 네. 네.
그래서 네.
지금도 그렇습니다. 네.
실제로 성격이 좀 그러신 것 같아요.
아, 진짜요?
네.
제가 항상 장난기인가요?
조금은 그러신 것 같아요.
<laughs> 그래요? 뭐 십 년 전에 뵀으니까 우리 다섯 번 볼 때마다 뭐 대화의 반은 장난이니까요.
네. 음. 네.
네.
말장난하고.
그렇죠.
네.
오늘도 만났는데도 거의 반 이상이 다, 어, 거짓으로 시작되더라고요.
네. 아까 전에 형편없어 이거 하면 동생 편은 많아요라고 하셨어야 됐는데 리허설 때는.
네.
근데 안 하셔가지고 저만 이상한 사람이 됐습니다.
네. 어, 뭐 일단 그 개그를 내가 제가 몰라요. 왜냐면 뭐 그 티비에서 나오는 건가요?
네. 어, 요즘 유행이죠.
어, 그래요?
네.
제가 티비를 안 봅니다.
네. 아재 개그라고.
아, 그래요?
네.
저는 중년인데.
그러니까 아재.
어, 그렇구나.
네.
죄송합니다.
네. 아무튼 제가 오늘 이 영상, 이 보여지는 영상만 말고 이 바깥 공간을 좀 보고 있거든요.
<laughs> 네. 네.
아, 이런 곳에 만들어지는구나.
네.
스튜디오가 아닙니다. 예, 연습장이에요.
<laughs> 그렇죠.
운영하시는 연습장에 한켠에 네, 카메라 한 대.
연습장이에요. 네. 카메라 딱 한 대.
네. 그것도 그, 저 디에스엘알 카메라인가요?
디에스엘알 카메라네.
네. 저걸로 찍고 계시고.
네.
조명 세 개.
조명은 많죠?
네.
조명은 많아요. 많아요.
네.
네.
조명도 직접 설치하시고.
조명도 제가 설치하고 카메라 각, 마이크 제가 혼자 타다다닥 설치를 합니다.
네. 마이크. 음. 네. 이 영상을 만드신 계기가 뭐예요?
집구석 골프 레슨이요.
네.
그때 집구석 골프 레슨 만들 때는 일단은 한국의 그 골프 문화가 상당히 식상했죠.
음. 음.
어, 좀 그래서 좀 즐겨보자.
음.
즐겨보자는 의미에서 제가 그 같이 함께 했던 윤프로라고 있는데, 윤프로랑 뭐 맥주 한잔 하다가 뻘딱 일어나서 즐기, 즐기는 골프를 보여주자라고 했는데, 그 올렸던 것이 상당히 인기가 있고, 그, 그 시리즈를 계속 만들었죠.
음.
네, 그래서 시작되고 그 분위기를 지금까지 좀 오는 것 같아요.
네. 음.
그 분위기 깨기 되게 어려웠어요.
음. 네. 러닝 셔츠를 그대로 입고 하시면 또 재밌을 것 같은데.
어, 인기 있겠죠.
네.
근데 이제 그때와 다른 건 이제 그때는 그래도 그때 보시면 알겠지만 팔이 그냥 근육이
네. 아유, 아니요. 그냥 새까맸어요. 때처럼.
아니야. <laughs> 그렇지 않아요.
네. 음.
벗, 그거 벗었으면 깜짝 놀랐을 거예요.
음.
근데 지금은 이제 조금, 지금도 근육이 괜찮은데 몸이 괜찮지만 괜찮아요.
음. 음.
좀 아니에요.
물렁물렁.
배가 좀 있으니까 이제 중년이 좀 있으니까.
네. 우리 중년은 다 이렇게. 네.
그래서 제가 이제 그런 혐오스러울까봐 거기까지는 안 가고, 네, 한 요 정도까지.
음. 네.
네, 그리고 제가 우리 협찬을 받거든요.
음. 네.
네, 자랑했습니다.
네. 괜찮습니다.
네.
네. 부럽습니다.
협찬, 협찬 받았나요?
아닙니다.
네.
제가, 네, 사서 쓰고 있습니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 네.
네. 그 영상 만들어지는 모습 보면 혼자 그때그때 하시고 싶은 레슨을 하시는 건지 아니면 누가 어떤 레슨을 해달라 요청이 있는 건지.
네. 네. 어. 그거는 이제 그 레슨의 아이디어는 제가 직접 그 우리 연습장에 계시는 회원님들의 레슨이나 다양한 분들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분들한테 레슨을 할 때, 아, 먹히는 레슨.
음,
그럼 제가 노트에 적고요. 또, 어, 처음 본 스윙. <laughs> 어, 저렇게도 되는구나.
음,
그럼 그거 된 걸 적고 그걸 이제 해결을 해요. 그분 걸 정말. 그랬을 때 다양한 걸 넣었을 때 먹히는 레슨을 좀 노트에다 정리해서 하는 거 있고, 뭐 알다시피 뭐 제 카페, 카페에서 질문, 답변 이런 거에 대한 부분, 그분들이 물어보면 그거에 대한 해결하는 방법을 좀 뭐 답변을 하고, 대부분 크게 이렇게 두 가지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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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이 골프 스윙이 교과서적인 부분이 많은데 사람의 체형이 다 다르잖아요.
네, 교과서. 네, 네, 네.
유연성도 다르고 다리 길이, 상체 길이 다 다른데 그건 체형에 따라서 조금 다르게 가져가야 되지 않나요?
다르게 가져가죠.
네. 근데 영상에서 보여주는 부분은 약간 교과서적인 부분이 있으니까 아닌가요?
그래서 제가요? 제가 교과서적인가요?
아니 좀 교과서 말고 그냥 약간 음, 아 그래요?
아, 교과서적이진 않아요. 예, 저는 교과서적이지 않고요. 거꾸로 지금 말씀하신 연습장을 운영하다 보니까 정말 교과서적으로 가르쳤는데 안 되는 경우가 정말 정말 많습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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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랬을 때 왜 이분이 이렇게 되는지를 생각을 해보고 제가 알고 있는 지식으로 다 넣어보는데 제가 알고 있는 교과서 내용을 넣어봐도 잘 안 되면 그때 제가 만듭니다.
음, 음, 네.
그래서 제 레슨 중에 만드는 게 좀 많아요.
음,
처음 보러 처음 들어본 레슨이 좀 몇 가지 있어요. 그- 그걸 만들어서 만들어서 이분한테 접목을 하면 어, 먹히는 거죠.
네. 음,
그래서 의외로 제 레슨은 교과서적이지 않고요.
네. 네.
그리고 저는 다른 분들 이제 외국 거나 이런 걸 옛날엔 많이 봤는데 요즘 잘 안 봅니다.
음, 네.
왜냐면 따라할까봐. 교과서처럼 따라할까봐.
아,
그래서 지금 직접 다 만들려고 노력하죠. 이제 다 알아요.
네.
어느 정도는.
음, 음.
<laughs>
그 영상 올라온 데 보니 지금까지 만드신 영상을 꾸준히 다 봤다는 애독자, 애청자, 애시청자.
네. 네. 애시청자님.
네.
네.
네. 그런 분들이 직접 찾아오고 그러시나요?
가끔 찾아오세요.
음, 여기 어딘지 공개돼 있나요?
공개돼 있어요. 공개돼 있어가지고 가끔 찾아오셔가지고 뭐 아니요.
네. 실망하고 계시군요.
불쑥 찾아오시는 경우는 제가 거꾸로 깜짝 놀라죠.
네.
네. 안녕하세요.
네.
뭐, 뭐, 문의 오셨나요? 이랬는데, 아니요.
네.
만나 뵈러 왔습니다. 뭐, 어, 레슨, 레슨 중인데, 뭐, 예를 들어, 이러면 좀 뭐 그런 경우도 있지만 당연히 너무 감사하죠.
음. 그 심짱은 이름은 누가 지어주신 거예요?
심짱이란 이름은, 어, 제가 옛날에 동호회 운영을 할 때, 그 회원님들이 지어줬어요.
네.
그 동호회 멤버들이, 아, 정말 짱이다.
음, 네.
<laughs> 정말, 너 짱이다. 그래가지고 심짱이를 줬습니다.
네. 좋은 의미인가요?
좋은 의미죠. 왜냐면 또 그 의미도 있고, 또 그 당시만 해도 이곳에, 이곳에 짱이다 라는 의미도 있고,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 의미가 있었죠.
네. 음, 네. 음, 네. 영상을 그 카메라 한 대로 찍으시니까 그 편집도 필요 없으실 것 같고.
네. 편집 앞 자르고 뒷 자릅니다.
네.
네.
그러니까 엔지가 없는 것 같아요.
엔지 있으면 처음부터 다시 찍습니다.
아, 네. 직접 이거 혼자 다 만드신 것 같아요.
다 하죠.
네.
네.
주변에서 도와주시는 분은, 네.
없습니다. 제가 다 합니다.
아, 이 비슷한 영상을 만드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분들하고 다른 그 심짱님만의 경쟁력은 뭔가요?
네. 아, 유, 유지비가 안 든다.
아, 혼자 다 하시니까.
<laughs> 나 혼자 하니까.
네. 만약에 만드시려면 혼자 해라. 그 이 연습장에서 이 레슨을 하다 보면 그 사람들이 오셔서 가장 많이 꺼내는 물음이 뭔가요?
네. 네.
저 이게 문제입니다.
아, 레슨을 받으러 오면요.
네.
뭐가 문제인지 모르시는 게 많죠.
아, 저도 보면 그, 자, 이렇게 골프를 좀 잘하시고 오래 하신 분들 만나서 보면 미스샷을 하잖아요. 그럼, 아, 내가 평소에 구질이 똑바로 가는데 오늘 이러네, 저러네 그러시거든요.
네.
근데 이게 일관성 있기가 힘들지 않나요?
네네.
어, 좋은 스윙을 가지고 있으면 일관적인 스윙이 명확하게 나오죠.
음, 네,
쉽게 생각해서 덮어치는 스윙이 일관성이 안 나오죠.
음, 네.
그죠? 궤, 궤도가 바깥으로 뭐 이렇게 아까 연습 열심히 하는 거 보니까 어, 뭐 일관성이 없겠네라는 생각이 들죠.
제가 좀 그런 것 같아요. 음, 음, 네,
<laughs> 네. 그러니까 어, 그냥 그런 거죠. 근데 만약에 어떠한 궤도가 일정하면 벗어나는 범위가 아마추어가 이만큼 이렇게 와이파이라면 프로는 좀 적은 이유는 궤도가 그래도 적당하니까 거기서 비껴나가봤자 요만큼 비끼는 거죠.
네, 음, 네, 네, 음, 네,
그래서 궤도가 그 스윙의 기본적인 궤도나 스윙의 올바름이 좀 중요하죠. 네.
음, 무한궤도.
어, 괜찮네요.
네,
무한궤도. 아, 우리 기자님이 센스가 있으세요.
네.
네.
노트북도 센터.
야, 배워야 되겠는데?
네. 그, 제, <laughs> 그, 제 고민이 그, 그 영상을 보시면서 자기한테 대입을 하잖아요.
<laughs> 아, 고민이. 네.
어, 나의 문제점이다.
네.
이렇게 고쳐보는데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체형도 다르고 약간 차이가 있으니까 좀, 어, 나는 이게 안 되는데 이렇게 해야 되나?
네. 네.
그러면서 약간 시행착오들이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제가 제 고민을 꺼내놓으시면 그 영상에서 보여주셨던 심장님이 그런 심층 레슨이 저에게 바로 효과가 있는지 한번 체험을 해보고 싶습니다.
네. 아, 근데 그건 좀 그런 것 같아요. 뭐, 한 번, 한, 아니, 아니, 아니.
네. 자신이 없으시군요.
그게 아니라, 한 번에 빡 좋아지는 경우 있고요.
네.
그런데, 어, 지금 사실 제가 스윙, 연습 스윙 워밍업을 하면서 뭐 왜 하는지는 모르겠는데 막 열심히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봤더니, 음, 뭐 보이잖아요.
네.
뭐 보이고 이렇게 하면 그 고쳐지는 기간이란 게 대충 있습니다.
음. 아, 쉽지 않다.
아, 요거는 연습이 필요한 부분, 요거는 당장에서 되는 부분, 이게 좀 명확하게 있는데, 골프 하신 지 얼마 되셨는데요?
음. 아, 십 년 됐습니다.
십 년이면, 십 년을 열심히 틀린 연습을 열심히 했으면, 네, 적어도 한 오 년은 <laughs> 올바른 연습을, 연습 시간이 좀 필요하겠죠.
네. 네. 어, 다행히 연습량이 많지 않기 때문에 좀, 네.
다, 대신 이런 건 있어요. 명확하게 뭐가 문제인지는 제가 정확하게 던져줄 수 있고, 그 이론적인 것도 명확하게 던져줄 수 있기 때문에 그것을 가지고 집에서, 어, 동네에서 열심히 연습을 좀 하시면 되고, 제가 연습 방법도 좀 알려드릴 테니까 대-, 하시면 되고, 만약에 알려줬는데 한 방만에 고쳐진다 그러면 내가 천재인 걸로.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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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러면 아깝게 재능을 놓친 걸로. 미리 발견 못해서.
어, 지-, 빨리 왔었어야지.
아, 그때 심장님도 골프는 안 하셨을 것 같은데. <laughs> 네.
<laughs> 그런 걸로. 그럼 한번, 한번, 어, 한번 해볼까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제가 한번 오늘 한 방에 한번 고쳐보려고 노력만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네. 한 방. 네.
좋습니다. 네. 그러면 우리 루 기자님의 스윙을 좀 보고 제가 당장 해결할 수 있는지 없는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예, 제가 스윙을 보니까 쉽지 않더라고요.
네.
그래서 한번 루 기자님 일단 스윙을 한번 보죠. 뭐.
네.
네.
오, 잘 치는데요? 아, 아, 조금 문제가 있는 이거네요. 제가 큰 그림으로 일단 좀 알려드릴게요. 우리 누, 루 기자님은 이렇게 하시죠. 이렇게 서면요, 백스윙을 이렇게 하죠. 그러면 다운스윙을 상체로 이렇게 시작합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럼 몸이 중심축이 지금 내 공은 여기, 내 몸 여기 있으니까 손이 풀려요. 이런 식으로. 어, 당연히 제자리 있어도 손은 풀릴 수 있는데 몸을 미니까 당연히 더 풀리는 일이 더 잘 벌어지는 경우가 있어서 이렇게 되는 걸 고치셔야 돼요. 그래서 얘를 제자리에서 돌면서 손을 끝까지 끌어오는 연습을 하면 돼요. 근데 이건 당장 안 됩니다.
네. 네.
그래서 요거에 대한 연습은 다리를 모으고 내 몸이 이렇게 가지 않는 거를 교정하는 게 일 순위.
네.
내가 가니까 얘가 떨어지는 경우도 있으니까 내 몸을 제자리에서만 돌리는 것만 교정하는 걸 일 순위로 잡고, 그 두 번째로 손의 조화를 맞추는 건데, 다리를 모으면요 무조건, 무조건 나가지 못해요.
네. 네. 네.
나가는 순간 넘어지니까 아마 제자리에서 잘 돌 겁니다. 그래서 이 연습을 하시는데 기존에 이렇게 너무 했기 때문에 아마 이게 어색할 거예요.
음.
잘 안 될 수 있는데 이거 한 번에 뭐 한 번에 해서 잘하면 천재죠.
네.
네, 한번 해볼게요. 다리 모으고 치기. 시작. 제 다리 모으고, 그리고 좀 어색하죠? 어, 그러니까요.
어색합니다.
왜냐면 그전에는 몸을 엄청 움직여서 쳤는데 지금은 돌리고 돌리고로 치니까 어려운 거죠.
네.
어깨 조금만 더 돌려주세요. 그렇죠. 돌리고 또 돌리세요. 지금 이렇게 하셨어요. 이렇게가 아니라요.
네.
이렇게가 아니라 그냥 팔만 내리세요. 팔만 내려요. 그렇죠. 다시 해보세요. 팔만 내려요. 그렇게, 이렇게. 그 전에 이렇게 하셨어요. 다리 모았는데도 이렇게 했거든요.
헤드가 이렇게 안쪽에서 바깥으로 나가게 되는데.
그렇죠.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가는 걸 원해요.
음, 인아웃으로 치라고요?
그렇죠. 인아웃으로 치는 걸 좀 추천드립니다. 왜냐면 덮어치니까.
알겠습니다.
됐어요. 지금 좋은데요? 자, 준비. 어, 나쁘지 않아요? 지금처럼 이렇게 움직인다는 건 내가 이렇게 몸을 움직이는 캐릭터이기 때문이에요.
네. 네.
자, 한 번만 더.
자, 또 쭉쭉. 네. 이거를 잘 못할 수밖에 없죠.
네.
왜냐면 내가 몸을 움직이는 스타일이니까. 그래서 이 연습을 계속해서 내가 돌리고 돌리고의 느낌을 몸에서 먼저 받으시고, 이걸 좀 잘 하셨잖아요.
네. 네.
다리를 요만큼만 더 벌려서 한 뼘 됐어요. 거기서 또 돌리고 돌리고 쳐보세요. 돌리고, 그렇죠. 훨씬 낫네요. 그렇죠. 아까 뭐 다리 벌리고 열심히 친 거리나 지금이나 네, 뭐 별 차이 없죠.
비슷한. 네.
다시 또 돌리고 돌리고. 지금 이제 다운할 때 되게 애써서 또 다운했거든요.
네.
그 제가 말한 대로 백스윙하면 팔이 자연스럽게 떨어지면 돼요.
네.
그런데 이제 그 전에 애쓰던 스윙이 있었잖아요.
네.
이게 있으니까 <laughs> 그냥 팔을 네, 아, 약하게 갈게요.
네. 네. 알겠습니다. 과장하시지 말고.
아, 알겠습니다.
이 정도면 거의 풀스윙 스탠스 아닌가요?
어, 나중에 잘하면 그렇게 벌려지는 겁니다. 시작. 음, 뭐 나쁘지 않았는데 끼가 남아 있습니다. 네.
고치기 힘들 것 같아요.
아, 고치기가 힘들기 힘들죠. 하지만 고쳐야 돼요.
네.
고치지 않으면, 어, 나머지 골프 인생이 아, 우울해집니다.
네.
네.
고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큰 수렁텅이가 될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사실 제일 큰 문제는 그 궤도적인 부분, 뭐, 어, 바깥으로 들었다가 다시 in으로 갔지만 그게 결국은 out-in이었다는 거.
네.
그래서 조금 더 돌려주셔야 되는 거. 또 정면에서 봤을 때 너무 달리는 거. 그 다음 달리면서 손 풀리는 거.
네.
그래서 몸통을 일단은 잡자. 몸통을 좀 제자리에서 돌리는 걸 좀 잡고, 그 이후에 손에 좋아도 자연스럽게 좋아지겠다만 그래도 좀 더 신경을 쓴다면 분명히 지금보다 좀 좋아질 거예요.
음. 네. 네.
네. 이건 올려야 되나요?
그럼요.
네.
네.
올리면은 뭐가 좋아지나요?
어, 아, 이 기사가 제가 체험하는 거기 때문에 이 영상이 만들어진 거에 <laughs> 제가 출연하는 게 목적입니다.
아, 체험. 어, 목, 어, 출연해서.
네. 네.
기, 기자, 기, 기사, 기사는 언제 나와요?
어, 그 골프 매거진 십이월 호에 네.
십일호의 특집인가요?
아, 특집은 아니고 그냥 고정 꼭지로 나갑니다.
네. 네.
온라인 뉴스로도 나갑니다.
어, 온라인 뉴스로 나오고요.
네.
네. 뭐, 저도 뭐, 덕분에 네, 좋은 일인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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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길 바라겠습니다.
네.
네. 그러면 우리 인사할까요?
네.
네. 저희가 끝나면 항상 구십 도 인사하거든요.
네.
네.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laughs>